하게 됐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에스비에스 스포츠 아나운서 윤성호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일 부, 이 부, 삼 부로, 아, 삼 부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부 때까지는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삼 부 들어와서 예, 갑자기 음향 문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저희가 기존의 이 포맷대로 할 수가 없고 어쩔 수 없이 휴대전화로 지금 촬영을 하면서 아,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을 하게 됐어요. 이 점 다시 한번 오늘 여러모로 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불편함, 팬분들께 불편함 끼쳐드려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삼 부 순서 함께하고 있는 문성민 선수와 최민호 선수, 이시우 선수, 박주영 선수도 아, 지금 한참 쉬었다가 이제 오후 운동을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 만나야 되는 이 시간이 좀 늘, 아, 늘어지는 바람에 네, 아, 선수들과 함께 마저 좀 얘기를 나눠보고 예, 그렇게 오늘 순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그러면 아, 우리 문성민 선수부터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틀니를 맡고 있는 문성민입니다.
<laughs> 틀니를 맡고 있는 문성민 선수입니다. 네, 그 틀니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죠.
늙었다는 소리죠. <laughs>
<laughs> 네, 최민호 선수는요?
네, 안녕하세요. 현대캐피탈 최민호입니다.
<laughs> 네, 이시우 선수.
네, 안녕하세요. 현대캐피탈에서 임플란트를 맡고 있는 이시우입니다.
아, 아니 틀니를 맡고 있는 문성민 선수고 이시우 선수는 왜 임플란트죠?
나이 들어가는 중이라서 저는 아직 임플란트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아, 참 애잔합니다 지금.
예.
예. 자, 박주영 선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캐피탈 십 년차 박주영입니다.
십 년 차? <laughs> 십 년 차 박주영 선수였어요. 네. 자, 여러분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저희 일일이 그냥 휴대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네, 아, 하고 있고요. 많이 좀 불편하셨죠? 네. 다음번 저희 유튜브 라이브 할 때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아주 세밀하게 잘 챙겨서 이런 불편하심 없도록 네, 아주 단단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문성민 선수에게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 이런 질문이 아까 아, 신입이들 있었을 때 이 질문 한번 나왔어요. 제가 어, 좀 많이 오그라들고 해가지고 차마 어떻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다 결국에 했는데 하, 하지 마요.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laughs>
<laughs> 아, 쏨 닷 엠피포님이 어, 문성민 선수님 고지서 보면 전기세 영 원으로 나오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떤 질문인지 아시겠죠?
아, 전혀 모르겠는데요.
아, 모르겠어요.
네.
문성민 선수님이 그저 빛이니까 전기 코드 안 꽂아도 집안 형광등 가전제품 알아서 돌아가지 않나요?
이거 안 킨 거잖아요.
아, 이거 안, 안 킨 거예요? 네.
네, 패스해도 되나요?
아, 뭐 패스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음, 그냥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데 이런 질문이 왔을 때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시우한테 물어보실 거예요. 이런 질문이 왔을 때는 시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예, 모범 답안을 듣고 싶습니다.
어, 이 질문은 앞으로는 시우에게 물어보는 걸로.
예, 아무래도 시우와 모범 답안을 알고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모범 답안을 좀 우리 이시우 선수가 얘기해 주세요.
어... <laughs> 아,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어, 주영이 형 이마에서 빛나는 것처럼 저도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야 그게?
뭐야? 아, 너무 어려운데?
<laughs> 나 대머리야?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맞아.
자, 김소영 사구구사님이 보내주셨어요. 문성민 선수 언제 볼 수 있나요? 뭐 지금 보고 계시긴 한데.
저, 네, 뭐 코치장 계속 따라다니고 있고요. 네, 몸도 조금씩 만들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코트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네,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현공이선님이 어, 문성민 선수님은 자신이 잘생겼다는 걸 아시나요? 진짜 잘생겼습니다.
좀 어렵네요. 씨이오가 이런 <laughs>
굉장히 어렵죠. 또 이 질문도 시우한테?
그냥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데 지금은 이제 좀 팀에서 이제 틀니를 맡고 있고 하니까 좀 이시우 선수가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같은 질문 이시우 선수한테 한번 드릴게요.
질문 뭐였죠?
본인이 잘생겼다는 거 알고 계세요?
아, 저요? 아니, 전 뭐 주영이 형이 잘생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주영이 형을 넘어서려면 멀어가지고.
네. 어.
내가?
어.
네.
내가?
아직까지는 박주영까지 가려면 멀었다.
네.
어.
주영이 형 선수도 한번.
이걸 나한테 이렇게 넘긴다고?
아니 그럼 이 질문을 고스란히 또 박주영 선수에게 드릴게요.
제가 민호를 넘기긴 힘들죠.
아니 왜 우리 우리 민호가 왜?
그러니까요, 민호가 제일 잘생겼어요.
자, 그러면 바로 또 최민호 선수한테 드리겠습니다.
주영이 이제 늙어서 이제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최민호 선수한테 간 김에 아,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어, S 언더바 유니 일공이일 님, 보통 휴일이나 쉬는 날에 뭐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요즘 그냥 코로나 때문에 네, 어디 뭐 외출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집에서 그냥 애들과 그냥 같이 노는 시간이 많은데 좀 집에 있는 <laughs> 시간에 좀 어, 애들하고 좀 많이 놀아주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요즘 좀 큰아들이 또 이제 한글을 조금씩 이제 배워가는 네, 과정이라서 조금씩 그냥 같이 네, 한 시간 조금씩 해서 같이 놀아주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네네. 한참 세상의 모든 일들이 다 궁금해지는 그 시기잖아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네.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노는 시간이 한 세 시간 이상 넘어갔을 때가 힘든가요? 아, 경기 준비할 때 운동하는 게 더 힘든가요?
네, 운동하는 게 조금 덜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운동하는 게 조금 덜 힘들다. <laughs> 자, 뭐 우리 유부남들, 어, 문성민 선수 어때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네, 저도 민호 말에 공감을 하고요.
예.
배구가 제일 쉽더라고요.
아, 그나마.
세상에서. 네, 애 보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laughs> 정답입니다, 진짜. 네. 알겠습니다. 최민호 선수님, 지금 코트에선 거의 신인들이나 나이가 어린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뛰고 계시는데 어떤 기분인지, 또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떤 각오를 갖고 들어가는지 궁금합니다.
음, 지금 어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좀 그런 그런 기운을 긍정적인 기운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같이 경기하면서도 저도 이제 같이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네, 밝은 에너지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군요.
네,
혹시 어린 선수들 후배들과 함께 있다 보면은 좀 아, 세대 차이 때문에 좀 어려운 적이 있지 않나요?
네, 많죠. 많은데, 네, 그래서 일부러 저도 막 농담도 하고, 네, 그래서 그런데도 좀 아직까지 좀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많아요. 음.
아무래도 나이, 나이가 한 열 살 정도 차이 나다 보니까 빨리 이제 성민이 형이랑 주영이 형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우리 현대캐피탈의 전체 선수들 중에 막내가 이준승 선수잖아요. 스무 살.
네, 네, 네.
뭐 그러면 나이 차이가 뭐 엄청난 거죠.
네, 띠동갑을 넘어섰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한 바퀴 이상 돌았어요. 네. 자, 이번에 박주영 선수에게 질문을 드려볼게요. 유쓰리 언더바 일이팔구 님입니다. 박주영 선수의 깜찍함의 비결이 궁금합니다.
지금 빡세다.
비결은?
아, 질문 이런 거밖에 없어요?
아니, 대체적으로 이래요. 질문 좀 대부분. 예. 일단 마음의 각오는 단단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분 다. 네.
아, 진짜 잠깐만. 아, 아, 성민이 형 기분 알겠다.
<laughs> 깜찍함의 비결이 궁금합니다.
아, 진짜.
내, 내 질문 쉬운 거였는데.
깜찍함은 우리 팀에서 시우가 맡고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은 시우한테.
네.
진짜.
음, 이 질문도 시우한테.
아, 제가 깜찍함은 좀 거리가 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엘린 랜스님이 보내주신 박주영 선수와 이시우 선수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두 분 다 없으세요?
네.
오. 자, 그러면 우리 미래 여자친구가 될 분에게 아, 박주영 선수부터 영상 메시지 한번 띄워주세요.
오. 여자친구가 와이프 아니에요 이제?
<laughs> 이제 선바 여자잖아. <laughs> 그냥. 아, 아 이건 하지 마.
지영이 땀나겠다.
어, 이마에 슬슬 땀이 좀 맺히는 것 같아요. 이제 약간 반들반들 빼도로리 해주고 있어요. 예. <laughs>
진짜 어렵네 오늘. 아, 어, 언젠가 보게 되겠지만 잘해줄게.
아, 그러자. <laughs> 네, 그러자. 채팅창에 피제이에이치 닷컴님이 여전히 인터뷰 못하는 주영 선수. 크크크크크 한결같음 이렇게 얘기하셨네요. 네.
사람 한결같아요.
아, 김미치 김미님이 폰 와이프라고 하셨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시우 선수 또한 미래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처럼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맞습니다.
미래가 아니고 내일의 여자친구 아니에요?
내일의 여자친구. 그렇죠.
내일 여자친구.
뭐 가까운 미래. 네, 먼 미래 아닙니다.
어, 하루빨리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자 아, 짱수님이 보내주신 내용이 질문이 결혼 언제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라고 하셨거든요.
어, 저는 주영이 형 할 때쯤에 비슷하게 할 것 같은데 주영이 형이 언제 할지 잘 모르겠어요.
음, 누가 먼저 장가를 가게 될까요?
그건 잘 모르죠.
주영이 형 장가 가요?
그 확률을 모르니까.
음, 뭐, 아, 그래요?
제가 제가 먼저 했으면 좋겠네요, 그냥.
어, 근데 두 분 다 어떤 싱글주의는 아니잖아요.
그쵸.
혼자 살고 싶다라는 마인드는 아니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박주영 선수 관련해서는 이 외모 관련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어, 로하이 언더바 사사공님이 나이에 비해 훨씬 동안으로 보이는데 동안의 비결은?
음,
지금이다.
야간동. 그냥 로션?
로션.
스킨 로션은 꾸준히 발라요.
어, 스킨 로션 혹시 지금 쓰고 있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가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인터넷 주문해가지고요.
인터넷 주문으로.
네. 영어로 돼 있는 거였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영어로 되어 있는 거였고. 어, 영어로 되어 있는 인터넷으로 주문. 대략 단가가 뭐 가격대가 어느 정도?
오만 원 했나?
오만 원 정도. 단품에 로션 오만 원, 올인원으로요.
네. 올인원, 올인원으로 돼 있어요.
어, 그렇군요.
네.
아, 왜 그러냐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 중에 박주영 선수 팬분들 많으니까 박주영 선수가 어떤 브랜드, 어떤 로션 스킨을 쓰시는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게.
아, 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박주영 선수 인스타그램 디엠을 좀 <laughs> 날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계속해서 외모 질문이에요. 수기 언더바 공칠이칠님, 웃을 때 이쁜데 웃을 일 많았으면 좋겠네요. 항상 응원합니다. 하시면서 프로 데뷔 십 주년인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벌써 십 년이나 된 게 좀, 좀 믿기지가 않고요. 저 십 년 동안 배구를 하면서 좀 열심히 해오기도 했는데 좀 잘 견뎌왔던 것 같아요. 또 성민이 형도 당연히 열심히 잘 견뎌오고 또 민호도 당연히 잘 견뎌왔겠지만 저도 잘 견뎌왔다고 이렇게 수고했다고 말 한마디는 해보고 싶습니다. 저한테.
아, 그렇군요. 굉장히 좀 아, 따뜻한 아, 말씀을 프로 데뷔 십 주년 기념으로 해주셨고, 어, 이 수기 공칠이칠님이 끝으로 박주영 선수는 본인이 귀여운 거 아세요?
아, 저는 왜 그것만
아니 진짜로 있는 질문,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예.
깜찍하고 귀엽고.
멋있다 이런 거 없어요?
아니 시작이 깜찍함의 비결이 궁금합니다. 마지막 질문이 본인이 귀여운 거 아세요?
아니요. 귀여운 거 모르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지금 뭐 박주영 선수 식은땀이 좀 등줄기에 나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이제는 이시우 선수에게 아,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몰랑 A님이 덥슈 대 깐슈 중 시우 선수의 헤어스타일 픽은?
저는 머리 내리는 게 좀 네, 나은 것 같아요.
덥슈. 어, 이유가 있나요?
아니 그 머리 말리기도 이제 좀 귀찮고 해가지고 그냥 내려서 말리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아니 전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게임을 하다 보면 경기를 뛸 때 왜 우리 물미역 된다고 그러잖아요. 미역 널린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땀 많이 나다 보면은 좀 그런 면에서는 덥슈가 좀 불편한 점은 없어요?
아, 아니 그 그것도 내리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땀이 많이 안 나가지고. 네, 네.
어, 시우 선수의 영화 내지는 드라마 또는 책 추천 리스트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아, 책은 그렇게 많이 읽지 않는 편이라서 그냥 그렇고 영화는 그냥 액션 영화 같은 것도 잘 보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가장 좋아하는, 아, 이거는 나 몇 번이고 돌려본다.
저는 노트북이요.
노트북이요.
네.
어. 아, 굉장히 노트북? 그 누구 주연이죠?
어, 외국 영화여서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어.
명작, 명작.
네.
어, 굉장히 좀 명작의 스멜이.
네.
네네. 저도 좀, 아, 보질 않아서 그 영화를. 알겠습니다. 아, 이시우 선수 지금 룸메이트가 누구죠?
저 은석이요.
음, 함은석 선수. 아, 추은석 선수.
<laughs> 네.
예, 예. 추은석 선수와 룸메이트를 하면서 좀 불편한 점은 없나요?
아, 불편한 거 은석이랑 운동 나가는 시간이 좀 약간 은석이가 좀 더 빨리 나가가지고 씻고 나갈 때 은석이가 샤워기 틀면 깨거든요.
네네. 음. 아.
그게 좀 불편합니다.
<laughs> 눈치가 있네. 음, 알겠습니다. 아, 박주영 선수의 룸메이트는 누구죠?
저는 준승이입니다.
어, 막내와 룸메이트인데 좀 어떠세요, 같이 생활하시기가?
네. 오, 괜찮습니다. 저 제가 고등학교 때 또 같은 동문이라서 잘 챙겨주려고 하는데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준승이는 또.
어, 그렇죠. 아무래도 어렵겠죠.
네.
네. 이준승 선수도 박주영 선수가 깜찍한 걸 알겠죠?
아, 진짜 왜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문성민 선수의 룸메이트 아까 좀 얘기를 살짝 들었거든요.
아, 예, 저는 허수봉 선수요.
네.
예, 허수봉 선수인데 허수봉 선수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옷을 각을 딱 잡아가지고 풀어가지고.
음. 아, 칼각으로.
예. 근데 저는 방을 좀 프리하게 쓰는 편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극과 극인 방을 쓰고 있죠 지금. 예.
음. 불편한 건 없으시고요.
뭐 수봉이는 또 센스 있게 조용히 나가더라고요. 나갈 때.
어.
예, 그래서 저는 잠을 안 깨고, 예, 알아서 잘 나가기 때문에 편하게 쉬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나 저러나 김명관 선수가 지금 룸메이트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다고 아까 얘기를 하고 갔거든요.
네.
네. 어떻습니까, 최민호 선수?
그래서 제가 제가 퇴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원정 때도 어 저기 트레이닝실 들어갔다가 뭐 웬만해서 다 이미 끝났는데 마사지 끝나고 다 끝났는데 치료가 끝났는데 방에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김명관 선수가.
네. 네. 음, 아무래도 뭐 나이 차이가 열 살 차이 나다 보니까 네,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예.
네, 저도 저도 뭐 어릴 때 네, 형들하고 있을 때 좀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삼 부 순서를 빛내주고 계시는 우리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의 베테랑 사인방 선수들 함께하고 있는데 서로 처음 만났을 때 그 첫인상이 좀 궁금하거든요. 먼저 문성민 선수부터.
뭐 박주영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같은 부산 출신이었었기 때문에 네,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같이 경기를 같이 했었고요.
예. 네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주영이 선, 주영이에 대해서는 뭐 알고 있었었고, 그리고 뭐 최민호 선수 같은 경우는 저 전지훈련 가서 예, 뭐 경북 최고 일단 잘하는 선수가 있다고 이야기 듣고 봤었기 때문에 네, 뭐 일단 저희 팀에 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굉장히 기분 좋았죠.
음. 네. 어. 음.
그리고 시우 같은 경우는 대학교 때부터 뭐 일단 뭐 실력이나 일단 얼굴로 일단 날렸던 선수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단 현대캐피탈 오면서 아 이제 또 새로운 천안 아이돌이 되겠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었죠.
예. 아, 실력과 얼굴 모두. 네. 음. 사실 실력과 얼굴의 부동의 원탑은 문성민 아닌가요?
아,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 댓글창 보니까 갑자기 아, 최민호, 최민호 아니에요? 최민호 선수 눈썹 문신했어요? 크크크크크. 아, 리터치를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네, 지금 이거 한지 지금 육 개월 정도 됐는데요.
예.
<laughs> 네, 이게 그 하신, 네, 하신 분도 되게 네, 뿌듯해하고 계세요.
네네.
네.
감독님 조금 더 타이트하게 좀 잡아주세요.
네.
네.
아, 네.
네네.
<laughs> 네.
아, 아, 최민호 선수와 아내분이 굉장히 좀 이 눈썹 문신을 한 뒤에 만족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네. 네. 어, 좀 처음에는 좀 많이 좀 어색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어,
네.
어, 지금 많이 적응했다.
네.
아, 눈썹 문신 받기 before and after. Before가 낫나요? 지금 애프터가 낫나요?
음, 그래도 네, 한 게 낫지 않을까 그냥 생각합니다.
음, 아, 저도 중계방송 때도 그렇고 보면은 참 라인 잘 잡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네.
네, 와이프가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네. 앞으로 최민호 선수의 이 아주 부리부리한 눈썹, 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각자 첫인상, 나 이 얘기를 꼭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상대방을 봤을 때, 나 처음 봤을 때 이 선수는 좀 뭐가 이랬다.
주영이 생각을 듣고 싶은데요.
아, 그럼 박주영 선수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딱히 없는데.
딱히 없어요. 어, 박, 예.
그냥 잘생겼다?
음, 음, 최민호 선수는요?
시우도 되게 잘생겼었고요. 민호 도 잘생겼었어요.
어, 굉장히 영혼 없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다 좋았었어요.
음, 이시우 선수 입장에서 어땠어요? 아무래도.
어, 저는 일단 성민이 형이 제가 티비로 이제 많이 보잖아요, 중계로.
네.
근데 배구장에서 되게 카리스마 있다고 느꼈는데 실제로 봤을 때도 되게 카리스마 있었고 누구보다 좀 열심히 하는 모습을 와서 많이 봐서 그런 모습이 되게 멋있었다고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음. 네네.
그리고 지금도 훈련하면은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그런 건 아직도 진짜 보고 배울 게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음, 최민호 선수는 어떻습니까?
저는 네, 주영이 형 처음 봤을 때 귀엽고 약간 깜찍했습니다.
귀엽고 깜찍. 결국 박주영은 오늘 깜찍과 귀여움의 그 굴레를 벗어나질 못하네요.
네. 처음 봤을 때부터 네, 제가 어, 스무 살 때쯤, 주영이 형 스무 살 때쯤 이제 처음 봤었는데 그때도 귀엽고 그냥 많이 깜찍했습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네. 음. 아, 그렇군요.
나 잘생겼다 했었는데.
네, 잘생겼고요.
음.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어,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 배구단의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질문 채택된 분들께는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의 세상 어디 가도 안 팝니다.
유일한 굿즈, 네, 소정의 굿즈를 저희가 준비해놨으니까요. 여러분께 자, 채택되신 분들께만 이걸 좀 전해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승전 깜찍 주영, 오늘 뭐 채팅창에 지금 거의 도배가 되고 있어요. 깜찍한 주영, 크크크. 네, 알겠습니다. 음, 역대 유니폼 중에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렸던 시즌 유니폼을 좀 꼽아주시죠. 그러면 박주영 선수부터.
저는 작년 어? 그 검은색 유니폼이었습니다.
검정색에 가, 가슴에 방패.
네, 그게 제일 심플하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어, 검정색이요. 이시우 선수는요?
저도 뭐 그때 검정색이 제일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어, 어, 지금까지는 뭐 거의 몰표인데요. 최민호 선수는 어떻습니까?
근데 저도 검은색이 제일 심플하고 제일 어, 좀 입기 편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줄무늬는 어땠어요? 파란색에 하얀색에 검정색에 그건 별로였나요?
저는 군대 있어서 아, 네, 군대 있을 때라서.
아, 하기야 그 시절이 예. 음, 문성민 선수 생각 궁금한데요.
저는 지금 유니폼이 네, 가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이 멘트와 이 영상을 뉴발란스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네.
자, 뉴발란스 어떻게 좀 어, 이번 시즌부터 뉴발란스와 함께 하는 현대캐피탈이잖아요.
네.
어, 좀 좋은 점과 좀 불편한 점 말씀을 해주시죠.
뭐 딱히 불편한 점은 아직 없는 것 같고요.
아,
아, 좋은 점은 일단 뭐 한쪽에는 저희 스카이워커스 마크랑 한쪽에는 뉴발란스 마크가 있다는 게 네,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아, 참 역시 우리 문캡은 뭐 문성민 선수의 이 센스는 이건 뭐 칭찬받아야 돼요, 이거는.
아직 더 배워야 돼요, 애들은.
그렇죠?
네.
한참 멀었어, 그죠?
네.
네. 아, 뭐 댓글창 보세요. 뭐 여준영님 센스, 초코찡님 역시 크크크. 예, 뭐 역시 역시 이런 댓글들 달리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저희도 좀 적응이 안 되는 게 카메라 한 넉 대 세워놓고 지금 아, 함께 유튜브 라이브 하다가 아, 지금 우리 감독님 땀 뻘뻘 흘리면서 이거 지금 손으로 그냥 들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앞으로는 불편함 없이 더욱더 만반의 준비를 기해서 여러분 찾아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어, 이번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네 명의 선수분들 소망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아, 먼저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어, 모든 국민들이 마스크 없이 생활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루빨리 경기장에서 팬분들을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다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민호 선수요.
아, 네, 저도 일단 코로나가 빨리 네, 좀 잠잠해지길 바라고 있고요. 또 경기장에서 같이 팬분들과 함께 어, 함성 소리 빨리 듣고 싶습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시우 선수.
어, 근데 저도 또, 똑같이 뭐 팬분들을 하루빨리 만나고 싶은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경기가 이제 시즌이 끝나고서도 저희는 또 다양한 컨텐츠들이 많은데 팬분들과 소통을 자주 못하는 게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아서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팬분들과의 접촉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박주영 선수.
저도 팬분들을 너무 보고 싶고요. 어, 그리고 아프지 않고 좀 배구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막상 또 문을 닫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만 아쉽나요? 물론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아, 되도록이면은 이 네 분 선수분들과 좀 아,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또 오후 운동 이제 준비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시간이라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거는 일 부, 이 부 때 다른 후배 선수들에게도 다 물어봤던 거거든요. 최태웅 감독님의 작전 타임 때 얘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다면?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복이 와요. 네.
감독님이 제일 최근에 하셨던 네, 말씀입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전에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코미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선수들이 거의 다 모르더라고요.
모르죠, 지금은. 아예 모르죠.
주영이도 아나?
알죠?
아, 알아요?
네.
오, 뭐 청춘만만세 웃으면 복이 와요 이걸 안다고요?
그 티비에서 네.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럼 박주영 선수는요?
저는 드래프트 일 순위 그게 기억이 남는데 그때 민호가 이렇게 웃었던 게.
아, 그래서 제가 왜 이거를 여쭤봤냐면 조금 전에 어떤 분이 그 질문을 올리셨거든요. 잠깐만요. 어, 김민주 님이 최민호 선수, 웅 감독님이 세계 랭킹, 아, 랭킹 일 위 얘기할 때 웃음 참으시던데 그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그, 그, 그.
아, 그게 좀, 아, 명관에서도 네, 너도 충분히 저런 영석이 형만큼 이렇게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네, 갑자기 이게 그런 얘기가 나와서 조금 약간 방심했던 것 같아요.
예. 네. 아, <laughs> 아, 살짝 좀 방심하고 있는데 훅 들어왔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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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최민호 선수의 가장 기억에 남는 감독님의 작탐 때 멘트는요?
어, 저도 그, 저는 그때 몇 년 전쯤, 네, 경기인 것 같은데, 기적이 일어난다.
음.
네, 그게 그래서, 네, 그 기억이 제일 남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역전해서, 네, 경기를 이겼던, 네, 그 경기가 제일 기억이 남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기적이 현실이 됐잖아요, 그 경기에서.
네, 맞습니다.
네. 이시우 선수는요?
어, 저도 뭐 그때 민호 형이랑 같이 느꼈던 거 그대로 기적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을 때 저희가 경기 이겼던 게 가장 좀 기억에 남습니다.
아, 다 기적 관련한 얘기. 아, 그러나 이때 이 무드브레이커 누구죠? 바람 칠일공님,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셨군요. 네.
아, 이런 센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네 분 선수들과 함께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 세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운동에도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여러분 아쉽지만 오늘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의 유튜브 라이브 일, 이, 삼 부의 순서는 여기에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또 준비를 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